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지난 성금요일에는 가상칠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숨 거두시기 전에 하셨던 일곱 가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을 맞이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의 네 가지 말씀, 특별히 요한복음 오늘 본문 이십 장에 나왔던 예수님이 하셨던 네 가지 말씀을 통하여 감사와 은혜 그리고 결단 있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두 제자는 예수님을 만나 뵙지 못했습니다. 그 두 제자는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베드로와 예수님을 사랑하였던, 또 예수님이 사랑하였던, 그렇게 자신의 표현하고 자신의 이름은 밝히지 않는데 그 사람은 누구냐? 다름 아닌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 자신이시지요. 그런데 성경을 오늘 들여다보니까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다라고 시작이 됩니다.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한 번도 사람이 사용하지 않은 그 매장 굴에, 무덤에 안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라서 이 안식일에는 가고 싶어도, 예수님의 그 무덤 앞을 찾아가고 싶어도, 지키고 싶어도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안식일 날 가지 못하였다가 이제 안식 후 첫날 주일이 되어서 해가 뜨기도 전에 아직 캄캄한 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하여 또 여러 여자들이 함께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찾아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 마태, 누가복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 내용이 더욱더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이 찾아갔을 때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진 거예요. 무덤이요, 파헤쳐져 있는 거예요. 그 돌무덤에 돌이 굴러져 있는 겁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안에 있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건 아닐까 깜짝 놀라서 다름박질하여서 제자들에게 찾아갔어요. 베드로와 요한에게요. 그 소식을 전해들은 두 제자가 재빨리 그 무덤으로 갑니다. 그런데 먼저 도착한 이는 누구예요? 요한이었어요. 그런데 그 요한은 차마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지만 나중에 도착한 이 베드로는요, 주체할 것 없어요. 머뭇거릴 것 없어요. 바로 무덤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봤더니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시체가 사라진 거예요. 베드로가 들어간 것을 보고 요한도 따라 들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망연자실하여 그들이 무덤에서 다시 자기가 있던 곳으로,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 마리아는요, 그것을 떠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차마 그것을 떠나지 못하고 그 무덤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죽으신 예수님, 그 시체가 사라진 것을 슬퍼하며 더욱 애통하며 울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여자여, 너희가, 너가 왜 여기서 울고 있느냐? 어, 이 목소리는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낯설지 않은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그분이신데, 그 여자에게 이름을 부르시면서 마리아야, 라보니, 선생님, 주여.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하여 말씀하세요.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다시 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 제자들을 향하여 뛰어가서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실 것을 알지 못하더라.
구약에 있었던 많은 징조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아 믿지 못하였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리아의 이야기를 도대체 환상을 보았구나. 도대체 이 사람이 왜 그러는 거야? 옛날 때처럼 또 일곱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새벽에 그러한 일이 있고 그날 밤에 어떠한 일이 있어요? 제자들이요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때문에 모였다기보다는 정황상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 그래도 우리가 모셨던 그 주님 선생님인데 장례를 그래도 우리가 치러드려야 되는데 시체가 사라졌으니 어떻게 할까? 아마도 대책 회의 때문에 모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온갖 문은 다 잠갔어요. 그리고 창문까지도 다 굳게 잠갔어요. 왜? 너희도 예수님의 한 무리가 아니냐? 그 예수의 한 제자들이 아니냐? 붙잡아 갈까봐 두려움에 떨어 모든 문들, 창문들까지도 굳게 잠갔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안으로 들어오셨는지 그들 한 가운데 서셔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말씀 뭐예요? 샬롬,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제자들이 모였지만 죽은 예수의 시체를 걱정하는 모임으로 모였기 때문에 그 안에는요, 살아계신 부활의 예수님이 존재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무리 눈, 문을 꽝꽝 걸어 잠가도, 창문을 굳게 잠가도 그들은요, 불안에 떨어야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 걱정, 두려움이 그들을 막 사로잡고 있는 그때에 부활의 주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파송하셨다는 거예요. 세상 한가운데로 내가 왔던 것처럼 너희도 세상 한가운데로 내가 너희를 파송한다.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가정 가정마다 모여서 구역 속회 예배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정별로 속회 예배를 드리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 가정 한 가정 한 가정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엄마가 아빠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읽어주시고 또 자녀들과 부모된 자들이 함께 말씀을 교독하여 읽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높여 찬양하고 또 모일 수 없는 자녀들과 전화, 요즘에 전화가 다 공짜예요. 화상통화도 다 공짜입니다. 좋은 미디어를 활용하여서 같이 예배하는 거예요. 가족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전화해서 같이 세상 얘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끝나는 거예요. 안부를 묻고 교제를 하고 같이 찬양을 해도 좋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성령이 충만하고 예수님의 임재를 원하신다면 혼자 속으로 끓이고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을 바깥으로 발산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함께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때 그 가정이요, 은혜가 충만해지고 성령이 충만해지고 또 주님의 권능이 임하는 가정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신 분들 알기는 잘 알아요. 몰라서 못하나요? 이번 주부터 여러분들 시작하세요. 시작하는 분이 내가 자녀가 되었던, 내가 부모가 되었던, 내가 아내가 되었던, 내가 남편이 되었던, 시작하는 분이 그 가정의 신앙 세대주가 되는 거예요. 시작하는 분이 그 가정의 개척자가 되는 거예요. 저는 스물아홉 살 때 교회를 개척하고 교인들이 한 명도 없을 때에 이곳 거여동으로 하나님 앞에 파송받았어요. 그러나 그곳에서 시작하여 두세 사람이 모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임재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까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가정이요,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우리 가정의 개척자입니다. 개척자가 되겠습니다.
실행하시는 분들은요, 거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의 축복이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하세요. 성령을 받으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을 받으라. 개척해놓고 성령 받지 못하면요, 그보다도 괴로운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내가 개척해놓고 성령 받지 못하면 그보다도 아마 괴로운 일이 없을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 받은 후에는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세요. 이따가도 우리가 세례 예식을 하게 될 텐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서 사도의 권위를 하나님께서는 부여해 주시는 거예요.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령 받으라 말씀하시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 뭐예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두리라. 우리 주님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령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이라고 하는 거 너무나도 익숙하고 많이 말하고 하지만 성령에 대해서 뭐예요, 성령이? 하면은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아들이신 그리스도와 구별되는 제삼위의 위격을 이야기합니다. 구약에서는요, 거룩하신 영, 성신, 하나님의 신 등으로 표현이 되었고, 또 성부, 성자와 함께 창조 사역도 하셨고, 신약에서는 성도의 구원을 이루고 완성하실 보혜사로 성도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고 그 성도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구원을 완성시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혜사라고 하는 말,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뜻은 도움을 베풀기 위해 곁으로 부름을 받은 자. 그러니까 헬라어 그 말의 뜻은 다른 단어로 쓸 때에 변호사라고 하는 말로 썼어요.
법률 자문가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나를 위해서 끊임없이 편들어 주시는 분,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서, 영어 성경에서 보니까 성령이요 때로는 comforter로 사용되고 또 mediator로 사용되고 헬퍼로 사용되고 카운슬러로 사용되고 supplicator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위로자 되시고 중보자 되시고 돕는 자 되시고 상담자 되시고 탄원자 되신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보혜사 성령께서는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영원히 거하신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말씀하시고 또 성도를 가르쳐 주시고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증거하신다. 십오 장에 말씀하시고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십육 장 십칠 절에서 팔 절에서 말씀하세요. 성도를 진리로 인도하시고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 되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그때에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첫 번째, 성령 충만 받기를 사모해야 돼요. 두 번째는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깨끗한 심령 안에 성령이 임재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나 자신과 나의 삶을 우리 주님 앞에 전적으로 총체적으로 모두 다, 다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에 성령 충만함을 우리는 받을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함 받으면 세상을 이기는 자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그 어떠한 것도 기쁨으로 감사로 감당할 수 있는 자 되는 거예요. 어떨 때요? 성령 충만할 때. 힘들어요 목사님, 어려워요 목사님. 양심에, 신앙의 양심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기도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였는가? 마음속으로만 구하였는가? 아니면 실행하였는가? 이 부활절에 여러분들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 주님처럼 우리도 세상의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을 이겨낼 수 있는 이 부활의 주인공들, 부활의 참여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의심 많은 도마에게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다 하셨는데 그 자리에 꼭 들어야 될 사람은 안 들어. 누가 없어요? 의심 많은 도마가 없어요. 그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만나서 다 믿고 따르는데 그 자리에 없던 도마가요, 딴소리 하는 거예요. 나는 봐야 믿겠어. 나는 만져 봐야 믿겠어. 여드레가 지난 후에 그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여전히 그들은요, 문 잠그고 있었어요. 창문 닫고 있었어요. 왜? 두려워서. 아직도 두려운 거예요. 성령을 받으라고 했는데 아직 성령 받지 전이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곳에 예수님 다시 찾아와 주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도마에게 너가 믿느냐? 너의 손을 나의 이 손과 내 옆구리에, 못 박힌 손과 창으로 찔린 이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이제는 믿느냐? 네, 믿습니다. 내가 눈으로 보고 대화도 하고 만져봤으니 이제는 내가 믿습니다. 그래, 내가 너를 믿게 하기 위하여 이곳에 왔고 너를 믿게 하기 위하여 내가 만지게 한 거야. 그러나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욱 복되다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믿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도 내 의지로 되는 것 어느 정도 있지만 내 의지에 앞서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 돼요. 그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목적은 뭡니까? 예수 믿게 하기 위함이라. 성경의 목적 전체가 이 말씀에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라. 성령 충만함을 받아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아홉 가지 열매가 있어요. 저 사람이 성령 충만 받았나 아니면은 못 받았나 열매로 나타난, 열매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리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마지막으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나, 열매 맺어지고 있나? 그렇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함을 더욱더 깊이 간구하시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거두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 곧 임하게 될 천국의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 맞이하여 복음의 복된 소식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믿음 있게 하시고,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되어서 마지막 날 최후 승리자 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